어제 오후 2시 10분쯤 부산 진구 초읍동의 한 신축 공사장에서 발파 작업 중 돌 파편이 튀면서 주변을 덮쳤습니다. 이 사고로 인근에 주차돼 있던 승용차 유리창이 깨지는 등 차량 15대가 부서졌습니다. 경찰은 공사 관계자 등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서울의 한 아파트가 말 그대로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인근 재개발 현장으로부터 돌 파편이 갑자기 집 안으로 날아든 건데요. 주민 한 명이 병원으로 옮겨졌고 유리창과 집기 등이 크게 파손됐습니다. 어쩌다 이런 일이 일어난 건지 양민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폭격을 맞은 듯 집안 곳곳에 집기가 부서져 있고 바닥엔 깨진 파편이 가득합니다. 거실뿐 아니라 주방 벽까지 깊게 패였습니다. 또 다른 집엔 창문에 커다란 구멍이 났고 유리 조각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이불도 전부 다 유리파편 다 켜갖고요. 다 버려야죠.
오늘 오후 서울의 한 아파트로 난데없이 돌이 날아들었습니다. 바로 옆 재개발 공사장에서 수백 미터를 날아온 돌은 아파트 11층 높이의 유리창을 깨뜨리고 베란다에 떨어졌습니다.
주먹보다 조금 더 큰 돌, 벽돌 반 개 정도, 그 정도 되는 거였고요. 이렇게 돌멩이까지 11층까지 날라올 정도로 안전에 무감하게 공사를 할 줄은 꿈에도 생각 못했죠.
주민 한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현대건설이 짓는 1000가구 규모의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폭발로 빚어진 사고입니다. 현대건설 측은 해당 현장에 돌이 많아 추석 전 폭약 수백 개로 발파 작업을 했는데 당시 터지지 않은 화약이 오늘 포크레인 작업 도중 폭발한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피해 주민에 대해선 보상 절차를 바로 진행하겠다고 했습니다. 해당 현장은 전에도 암석을 깨는 소음 등으로 민원이 잇따랐고 구청으로부터 과태료 처분을 받은 일도 있습니다. 경찰은 조만간 공사 관계자를 불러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양민철입니다.
채석장에서 또 안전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경기 양주에 이어서 이번에는 경남에서 이 발파 작업에 쓰이는 화약이 폭발해서 작업자 4명이 다쳤습니다. 작업자 3명의 목숨을 앗아간 양주 채석장 붕괴 현장에서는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한 현장 감식이 이뤄졌습니다. 하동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남 창원의 한 채석장. 구조대원이 바닥에 쓰러진 작업자의 상태를 살피고 있습니다. 이 채석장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난 것은 오늘 아침 8시 반쯤. 현장 작업자들이 추운 날씨에 몸을 녹이기 위해 불을 피운 것이 화근이었습니다.
아침에 날씨가 추워가지고 작업하기 전에 박스에 불을 붙이는데 그게 불씨가 옆에 날아가가지고 내간이 들어있는 박스에 붙은 겁니다.
이 사고로 60대 A씨 등 작업자 4명이 머리와 얼굴 등에 화상을 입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작업자 3명의 목숨을 앗아간 경기도 양주 삼표그룹 채석장 붕괴 사고에 대한 현장 감식이 시작됐습니다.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석재 발파를 위해 구멍을 뚫는 작업 중 토사가 무너지게 된 원인과 함께 현장의 안전관리가 제대로 됐는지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민주노총은 사고 현장 입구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철저한 진상조사와 함께 삼표그룹의 최고 경영자를 처벌하라고 촉구했습니다. TV조선 하동훈입니다.
오늘 오전 11시쯤 정읍시 옹동면에 있는 한 석산에서 발파 준비 작업 도중 지반에서 갈려져 나온 지름 2m 크기의 바위가 굴삭기를 덮쳐 그 안에 타고 있던 47살 장모 씨가 숨졌습니다. 경찰은 계속된 토석 채취로 지반이 약해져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공사 책임자를 상대로 안전 규정을 준수했는지 여부를 조사할 방침입니다.
오늘 낮 12시 30분쯤 합천군 용주면의 한 석산 공사 현장에서 발파 작업 후 낙석이 암석을 정리하던 굴착기 운전석으로 떨어져 50대 운전기사가 머리를 부딪혀 숨졌습니다. 경찰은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와 업무상 과실치사 여부 등을 조사하기 위해 업체 관계자를 입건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